자, 여러분 이 학기에도 우리 즐겁게 함께 수학 배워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하느라고 고생했고요. 네, 그럼 바로 해설 들어갈게요. 선생님이 분모가 같은 것은 분자끼리 나누면 된다. 그래서 자, 분수는 또 나누기 있기 때문에 분모는 분, 아, 뒤에 나눠지는 수는 분모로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자, 나누기를 곱셈식으로 바꿀 때는 분자 분모를 바꾼다. 자, 이것도 지금 여기 보니까 사를 십육으로 분모를 같게 맞춰줬네요. 곱하기 사를 해줬으니 위에도 곱하기 사를 해줘야겠죠. 십이분의 십삼. 자, 그 다음 분모가 같으니 십 나누기 이를 하면 되겠죠. 자, 이거는 분모가 같지 않으니 분 뒤에 있는 수를 역수로 취해주고 곱하기로 바꿔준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약분을 해주면. 자, 요거는 먼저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친다. 육 분 곱하기 더하기예요. 육 곱하기 이는 십이 더하기 오는 십칠 곱하기 칠분의 십팔. 뒤에 곱하기를 바꾸면 역수된다. 이제 더 설명하지 않아도 되겠죠. 그래서 십칠 곱하기 삼은 오십일, 칠분의 오십일 하면 되겠고, 칠, 칠, 사십구니까 칠과 칠분의 이까지 되면 되겠습니다. 칠 번 이것도 단순 계산이네요. 팔분의 십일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바로 바꿔주면 삼분의 칠이 되겠죠. 자, 팔, 삼, 이십사, 칠 곱하기 십일은 칠십칠, 이십사분의 칠십칠. 자, 그 다음 여기도 바로 바꿔주면 팔분의 십일 곱하기 육을 해주면 되겠죠. 약분이 되네요. 그러면 사분의 삼십삼, 사분의 삼십삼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자, 계산 결과 비교하라고 나와 있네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우리 계속 푸는 방법은 다 똑같습니다. 약분해주면 육분의 칠이 나오는 거고, 뒤에 있는 수도 삼분의 사로 곱하기로 바꿔주면 삼십삼분의 십육. 자, 얘는 일보다 더 크고 얘는 일보다 더 작죠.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계산 결과 같은 것끼리 이어보세요. 해볼게요. 육 곱하기 삼분의 오, 이는 오, 십. 여기도 똑같이 해주면 약분이 되니까 십이. 십인 것과 십이인 걸 찾으면 되겠죠. 얘는 곱하기 십이로 바꿔주면 약분되니까 칠. 얘도 십오로 곱하기 삼을 해주면 십오분의 십이가 되죠. 나눠주면 십이. 자, 얘도 분모가 같으니까 나눠주면 십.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다음. 용준이가 이번 주에 모은 재활용품 무게입니다. 모은 플라스틱 무게는 캔유의 몇 개. 이거 선생님이랑 같이 모모 동그라미는 세모의 몇 배인가요? 했을 때, 자, 우리 계산 어떻게 하기로 했죠? 네, 이런 유형 맞습니다. 동그라미는 세모의 몇 배입니까? 물어, 물어봤었죠. 그러면 동그라미 나누기 세모를 하면은 물음표가 나오는 거겠죠. 거꾸로 해보면. 그래서 플라스틱류 나누기 십이분의 칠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십칠분의 십사 곱하기 칠분의 십이. 자, 일, 이 해주면 십칠분의 이십사가 되겠네요. 바꿔주면 일과 십칠분의 칠 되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 자, 자주 나오는 유형 기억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십일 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십일 번. 자, 기역과 기역 나누기 니은을 값을 구하세요. 먼저 기역을 구해야겠죠. 삼분의 팔 곱하기 오분의 구 나눠주면 오분의 이십사, 오분의 이십사 나누기 십사분의 삼 하면 되겠죠. 오분의 이십사 곱하기 삼분의 십사 나눠주면 오분의 팔 곱하기 십사, 팔, 사, 삼십이, 백십이. 그래서 이십이와 오분의 이 이런 식으로 해줘도 됩니다. 자, 다음입니다. 지점토가 삼과 삼분의 일 킬로그램 있어요. 한 명한테 삼분의 이씩, 삼과 삼 킬로그램의 지점토를 삼분의 이씩 나눠준다고 했을 때 몇 명한테 나눠줄 수 있냐? 이런 유형이죠. 쉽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식을. 자, 식을 세워두고 구해보면 삼분의 십 곱하기 이분의 삼, 일, 오, 일, 일 약분해주면 다섯 명이 나옵니다.
자, 십삼 번 음표와 박자를 나타낸 것입니다. 이 분음표는 요 십육 분음표의 몇 배입니까? 동그라미는 세모의 몇 배? 그럼 동그라미 나누기 세모를 하라고 했죠. 이 박자 나누기 사분의 일, 이거는 이 곱하기 사가 되겠네요. 그러면 팔, 여덟 배. 네, 이런 유형, 아까 전에 그 유형이랑 똑같은 겁니다. 다음, 기준의 모든 학생 요, 요만큼을 칠하는데 요만큼이 걸린대요. 자, 기준의 모든 학생들이 한 시간 동안, 이거 우리 선생님이랑 배웠죠. 자, 구와 구분의 사를 칠하는데 십이분의 오 시간이 걸린대요. 자, 그러면 어, 한 시간을 할 때는 몇 제곱미터가 필요할까요? 자, 여기로 일이 되려면 곱하기 오분의 십이를 해야 똑같이 일이 되죠. 똑같이 여기다가도 오분의 십이를 곱해준다. 구와 구분의 사 곱하기 오분의 십이 해볼게요. 구분의 구, 구, 팔십일, 팔십오 곱하기 오분의 십이 약분해주면 십칠이 나오고요. 삼으로 약분을 해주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러면 삼, 분모는 삼, 십칠 곱하기 사, 칠, 사, 이십팔, 사, 일은 사, 육십팔, 삼분의 육십팔, 음, 이십이와 삼분의 이 제곱미터가 되겠네요. 자, 다음 넘어갈게요. 숫자가 다른 것을 찾아보아라 얘기했습니다. 자, 기역 사 나누기 요거 네모분의 일은 이십사래요. 그럼 사 곱하기 네모는 이십사란 뜻이죠. 육이 되겠네요. 자, 네모 나누기 네모 오분의 일은 사십오 곱하기 오는 사십오. 뭐에다 오 곱하면 사십오죠? 그렇죠. 구, 오, 사십오. 자, 네모 곱하기 칠은 사십이, 칠, 육에 사십이, 육이 되겠네요. 육 곱하기 네모는 삼십육, 여기도 육이 되겠네요. 다른 것, 니은. 자, 십육 번 보겠습니다. 준이는 우유 십칠분의 십오, 이거 많이 틀렸어요. 리터 중에서 십칠분의 사 리터를 마셨습니다. 남은 우유 양은 준이가 마신 우유 양의 몇 배인가요? 남은 우유라고 했어요.
요게 포인트입니다. 이 문제는 좀 트릭이 있어요. 남은 우유는 네, 십칠분의 십오 리터에서 십칠분의 사를 마셨으니 십칠분의 십일 리터가 남아있겠죠. 동그라미는 준이가 마신 우유양 세모, 마신 거 십칠분의 십사, 십칠분의 사, 십칠분의 사 리터 마셨죠. 남은 마신 우유 십칠분의 사 리터, 남은 우유 십칠분의 십일 리터. 몇 배일까요? 네, 분모가 같으니까 분자끼리 나눠주면 사분의 십일, 이와 사분의 삼 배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자, 가장 큰 자연수 네모 안에 들어갈 일단 식을 먼저 풀어봐야겠죠. 사분의 칠, 사, 이십팔 더하기 일을 이십구 곱하기 칠분의 팔. 자, 약분, 약분 해주면 칠분의 오십팔. 자, 그러면 이거는 칠, 구, 칠, 팔에 오십육이니까 팔과 칠분의 이가 되겠네요. 요거보다 작은데 가장 큰 거 구하라고 했죠? 팔 되겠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한 병에 사분의 삼 리터씩 들어있는 주스를 다섯 병을 컵에 옮겨 담으려고 합니다. 한 병에 사분의 삼 리터씩 들어있고 주스 다섯 병을 옮겨 담으래요. 컵 한 개에 팔분의 삼 리터씩 담는다면 몇 컵이 필요할까요? 일단 전체 주스를 구해야겠죠. 전체 주스 사분의 삼 곱하기 다섯 개는 음, 사분의 오, 삼, 십오가 되겠죠. 사분의 십오 리터. 사분의 십오 리터를 팔분의 삼 리터에 팔분의 삼 리터에 나누면 몇 컵씩 들어갈까요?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사분의 십오 곱하기 삼분의 팔 바꿔주면 이렇게 되겠죠. 이, 일, 오. 그래서 오 곱하기 이는 십. 열 개의 컵이 필요하다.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십구 번도 꽤 틀렸어요. 요 문제 잘 읽어야 돼요. 밑변의 길이가 이와 십분의 일 삼각형이 있대요. 삼각형의 넓이가 요만큼이래. 근데 우리가 주의할 점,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뭐 해야 돼요? 나누기 이를 해야 돼요. 그죠? 넓이가 이와 오분의 이라는 것은 여기서 거꾸로 이렇게 계산을 하려면 곱하기 이를 먼저 해야 밑변 곱하기 높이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분, 이와 오분의 이 곱하기 이를 하게 되면 사와 오분의 사가 되겠죠. 자, 얘를 곱하기 이 한 부분이 밑변 곱하기 높이, 밑변 곱하기 높이, 높이를 모른다고 하면 이와 십분의 일 곱하기 물음표 높이는 사와 오분의 사 이란 얘기예요. 그럼 거꾸로 해주면 나눠주면 되겠죠. 높이를 구하려면 식을 세어보면 사와 오분의 사 나누기 이와 십분의 일 해주면 오분의 오, 사, 이십사 나누기 십분의 이십일, 이거는 고쳐주면 오분의 이십사 곱하기 이십일분의 십 약분해주면 삼, 팔, 이십사, 삼, 칠에 이십일, 칠분의 십육, 칠분의 십육 센티미터가 되고요. 뭐 고친다면 이와 칠분의 이가 되겠죠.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요거는 진짜 많이 틀렸는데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다 맞는데 여기 요거 양쪽에 세운다 요거 때문에 곱하기 이를 해줘야 되거든요. 자, 같이 볼게요. 길이가 육과 사분의 일 킬로미터예요. 여기에 팔분의 오 간격, 킬로미터 간격으로 세운다고 했어요. 이거는 큰 거에서 이만큼의 양을 빼는 거로 계산하면 되겠죠. 식을 세우면 육과 사분의 일 나누기 팔분의 오를 해야 돼요. 자, 계산해보면 사분의 이십오 곱하기 오분의 팔 약분해주고 그러면 열 개가 나옵니다. 근데 열 개가 아니라 여기가 열 칸이라는 뜻이에요. 이거는 열 칸. 근데 가로등 몇 개인지 물어봤죠? 근데 한, 이 양 끝에 이렇게 하나씩 있기 때문에 요 하나는 추가해서 알, 추가해줘야 돼요. 그래서 열 개에서 더하기 일 개를 추가해야 여기 전체 가로등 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열한 개인데 여기에 아까 처음에 얘기한 양쪽에가 있죠. 그래서 스물두 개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보너스 문제는 따로 또 올릴게요.